안녕하세요. 행인입니다. 오늘은 설악산의 독주폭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설악산 독주골로 들어가는 길에는 백장폭포가 있고, 그리고 천장폭포를 지나서 독주폭포를 만나게 되는데요. 천장폭포는 독주폭포 바로 밑에 있어서 거의 붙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독주폭포는 설악산의 토왕성폭포와 대승폭포와 더불어 3대 폭포로 불리어지고 있고요. 독주폭포는 그 길이가 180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설악산의 3대 폭포 중 다른 폭포들과 달리 이 독주폭포는 물길이 떨어지는 그 흐름, 물 흐름이 유선형으로 아주 보기에 좋고 다른 폭포들처럼 직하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서 폭포다운 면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곳입니다.